A야. 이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여기 권리에 대한 설명은 이쪽에 나와 있고요. 그래서 4대 권리가 아닌 거 하나 뭘까요?
집단권.
아, 맞습니다. 정답! 감사합니다. 이제 풀어주시면 되는데 정답이 두 개인데 하나만 맞추셔도 돼요. 맞아요. 참여권 정답입니다. <laughs> 집단권. 정답! 합의가 약간 고려 없이 했다는 점에서 이거든요. 여기 권리 설명은 이쪽에 나와 있어요. 네, 맞아요.
와, 정답! 빨리 주변 지인들 데리고 오세요. 친구 데리고 오시면 안 될까요?
네. 참여권 정답입니다. 이 SNS 올리다 보니까 아이들의 동의 없이 허락과 고려 없이 하기 때문에 참여권이 침해되고 또 보호권은 이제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거 두 개가 침해된다고.
와, 저도 정답!
왜 보호권이냐면 이제 허락이랑 고려 없이 하기 때문에 SNS 올리면서 범죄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 해서 보호권입니다.
와!
네, 크게 말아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과연? 뭐? A? A는 엄청 달라요. 네, 달라요.
4대 권리가 아닌 것은?
집단권 정답!
아, 네. 저도 아동의 4대 권리에 원래 관심이 있었었는데 이번 기회에 다른 학우들과 학생들도 아동의 4대 권리에 좀 더 배우고 이렇게 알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만드신 거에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